자, 안녕. 오늘은 우리 목적격보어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자, 우리 목적격보어. 목적보어라고 얘기하고, 우리 오형식이죠. 오형식. 보통 우리 오형식에서, 그죠? 목적격 보어가 나오는데, 형식 모르는 사람들은 밑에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다시 보세요. 자, 우리 오형식은 지금까지 한 거 잠깐 요약. 그지? 요거죠, 요거. 그죠? 주어가 동사하고, 목적어가 목적보어하고. 왜 보어라고 얘기했죠? 그지? 보어는 보충해주는 말이야. 보충해주는 말. 그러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세 단어 가지고는 문장을 못 쓴다는 소리죠. 그래서 보어를 써서, 됐지? 자, 목적어를 보충해준다. 그러니까 이 동사 자체가 불완전하다는 소리야. 그래서 자, 지금까지 한 거 보세요. 우리가 지금 약속을 한 게, 첫 번째 약속한 게 뭐죠? 보어 자리에 뭐가 오냐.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어법적으로 중요한 건 이 보어 자리에 무엇이 오냐. 그래서 첫 번째 봐봐. He calls. 그는 부르죠. 그녀를 뭐라고? 엔지라 부르죠. 그죠? 그러면 요 엔지가 뭐예요? 이게 목적 보어죠. her가 목적어니까 her. 목적어를 목적 보어로 부르죠. 그래서 지금 목적 보어 자리에 뭐 나왔어요? 명사 나왔죠. 명사. 일단 이게 첫 번째 약속. 두 번째 보세요. 그는 만들었죠. 그녀를 슬프게 했죠. 그러면 자, 슬픈 건 그녀가 슬픈 거잖아. 그래서 보어 자리에 뭐 나온다? 형용사. 이게 약속이야. 대체 일단은 이게 가장 기본적인 약속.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를 써야 된다. 그죠? 우리가 슬프게 했죠? 그럼 보통 우리 어떻게 써요? sadly로 써야지. 슬프게니까. 근데 이렇게 쓰면 안 돼. 보어 자리에는 부사를 못 써. 이게 대학 시험에서도 계속 나오는 문제야. 보어 자리에는 부사를 못 쓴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우리가 저번 시간에 했던 게 뭐죠? 아, 목적 보어 자리에 명사하고 형용사 말고 대체 표현이 나올 수 있다. 그게 뭐예요? 그게 to 부정사죠. 주어, 잘 봐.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자리에, 이 보어 자리에, 그죠? 동작을 우리가 동작, 동작, 동작과 관련된 단어를 쓰고 싶어. 그러면 무조건 to야. 이게 약속이야, 약속. 어법적 약속. 요거만 딱 틀을 딱 잡아놓으면 쉽죠? 자, 왜 쉬운가 봐봐. 그는 허락했죠. 그녀한테, 자, go를 집어넣자, go. 밖에 나갈 것을 허락해줬죠. 그럼 요 형태 적으래. 니네 이런 시험 문제 잘 나오잖아. go냐, to go냐, going이냐, 그죠? 뭐 went냐, gone이냐, 이런 형태를 집어넣어라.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약속이 뭐야? 봐봐. 그는 허락해줬죠. 그녀한테 밖에 나가라고. 그럼 다 뭐예요? to라니까? 이게 약속이라고, 약속. 그지?
자, 그 다음 보자. 그는 원했죠? 그녀한테 밖에 나가라. 이것도 뭐예요? To go. He expected. expect 예상하다죠? 그는 예상했죠? 그가 밖에 나갈 것을. To go. He told. 그는 얘기했죠? 그녀한테 밖에 나가라고. To go. He got. 이 get은 중요하죠? 자, 중요하다고 얘기해서 시키다, 시키다. 그는 시켰죠? 그녀한테 밖에 나가라고. 다 뭐예요? To. To go. 이게 우리가 저번 시간까지 했던 목적격 보어 두 개야. 됐죠? 요약됐죠? 자, 목적격 보어는 첫 번째, 맨 처음, 맨 처음 약속이 뭐라고? 명사나 형용사 써라. 그리고 형용사가 중요하다. 부사는 못 쓴다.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작을 가리키는 말을 쓰고 싶다 그러면 약속이 뭐라고? To. 근데 이제 오늘 할 게 뭡니까? 오늘 할 게 요 네 번째야. 원래 동작을 가리킬 때는 to를 써야 돼. 근데 봐봐. 선생님이 여기 답을 써볼게요. 자, 얘는 답이 뭔지 아세요? 그냥 go야. 얘는 답이 뭔지 아세요? go나 going이야. 선생님 아까 to라면서요. 그래요. to예요. to. 근데 얘는 뭘 썼어요? go 아니면 going을 썼죠. 그럼 to를 안 쓰네? 그러면 사 번은 우리가 어떻게 정리하자? 아, 예외적인 거다라고 정리하면 돼. 그럼 선생님 사 번은 왜 예외예요? 자, 요거 보세요. 요 make 보이죠? 자, 우리 동사 중에서 우리 많이 들어봤잖아. make나 have나 let 이런 동사를 뭐라 그래요? 사역동사라 그러죠. 사역동사. 사역을 한자 사역, 한자야 한자. 얘를 우리말로 풀이하면 시키다야 시키다. 니네 나중에 기회 돼서 감옥 갔어. 그런 <laughs> 기회를 가지면 안 되겠지만. 자, 죄수들 있잖아, 죄수들. 감옥에 있는 죄수들은 사역을 하죠, 사역. 사역을 시킨다고. 사역이 뭐냐면 억지로 노동을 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시키다. 그래서 잘 봐. make나 have는 우리가 시키다라고 해석을 하는 게 제일 무난하고, 요 let은 허락하다라고 해석하는 게 제일 무난해요. 알겠죠? let도 억지로 시키다라고 해석하지 말고 let은 그냥 허락해주다라고 해석하세요. 사역동사가 이게 예외야. 원래 to를 써야 되는데 사역동사는 to를 안 써. 그럼 선생님 뭘 써요? 어, 동사의 그냥 원형을 씁니다. 동사의 원형. 됐죠? 이게 첫 번째 예외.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있어. 두 번째. 자, 이제 두 번째 뭐냐면 봐봐. 보다. 대표적인 단어 하나 하나씩만 적을게요. 자, 보다. 우리 보다는 뭐 see, look at, watch 많죠? 나중에 니네 고등학교 가면 observe, 관찰하다, 눈으로 보다, notice, 눈치채다 이런 것도 다 보다와 관련된 동사야. 그 다음에 듣다, hear, listen to 이런 거. 듣다, 그 다음에 느끼다, feel 이런 동사. 이런 걸 뭐라 그래요? 지각, 지각, 지각 동사라 그러지. 됐죠? 지각 동사도 예외야. 그럼 선생님 지각 동사는 뭐가 나와요? 동사의 원형 아니면 ing도 나온다.
ing, ing. 요 두 개를 예외로 정리하면 오형식은 끝입니다. 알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잘 봐. 우리가 지금 했던 것 중에서 자, 아, 아까 우리 했던 것 중에서 잘 봐봐. 삼 번 봐봐. He allowed her to go out. 그는 허락했죠? 그녀한테 밖에 나갈 것을 허락했죠? 아까 이거 했잖아. 근데 allow하고 거의 비슷한 동사가 뭐예요? 그게 아까 우리 했던 뭐예요? let이야, let. 허락해주다. 근데 he let her go out 이라고 쓰면 어법적으로 틀린다고. 얘는 어떻게 써야 돼요? 동사의 원형 써야죠. 왜? 아까 let은 무슨 동사였으니까. 이런 게 사역동사라니까. 사역동사는 to가 안 나오고 동사의 원형이 나와야 돼. 의미는 같지만 형태가 다르다는 소리야. 이해갔어요? 하나 더 하자. 요 밑에 봐. He got her go to go out. 그는 시켰죠. 그녀한테 밖에 나가라고 시켰죠. 근데 get은 시키단데 get 말고 아까 우리 밑에서 우리 make 이런 거 했잖아. 그죠? He made her. 그는 시켰죠. 그녀한테 밖에 나가라 시켰죠. 의미는 똑같지만 얘는 to를 쓰면 안 돼. 그래서 니네가 어법 문제 풀 때 계속 틀리는 게 이, 이런 것 때문에 틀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예문을 통해서 한번 쭉 보세요. 그럼 우리는 어디에 초점을 맞추자? 그제 사역동사, 지각동사 이런 거에 초점을 맞추자. What made you decide? 자, 시작할게요. 자, 봐봐. Made you decide 보이죠? 자, 요거 이렇게 아까 또 표시할게요. 무엇이 시켰니? 네가 결정을 하게. 그럼 중요한 게 뭐야? decide지. 동사의 원형. Make가 시키다니까. 그죠? 무엇이 시켰니? 네가 결정하게. 그러니까 무엇이 네가 결정하게 했냐? 무엇을? To work for an international N G O. 자, 국제 비정부 기구에서, 됐죠? 엔지오는 non 자, governmental 자, organization. 요건 알아놓을까요? 자, 우리 government가 뭐예요? government가 정부죠. 그래서 비정부의 organization, 조직이나 기관, 단체. 그래서 비정부 기구라고 얘기하죠. 니네 뭐 환경단체나 이런 것들. 그러면 무엇이 너로 하여금 국제 엔지오를 위해 일을 하도록 결정하게 했니? 할 때 중요한 건 여기서 뭐, 뭘까요? 요거라고, 요거 요거 요거. decide의 형태. 그럼 얘는 무슨 동사? 사역동사. 다시 한번 사역동사 세 개 뭐라고요? make, have, let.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이제 질문. 만약에 what got이라고 썼어. 그럼 get도 시키다라고 얘기했죠. 그럼 get이라고 쓰면 똑같은 시키다지만 decide라고 쓰면 돼, 안 돼? 안 되죠. 얘는 to라고 써야 돼. 이런 연습을 해주란 소리죠. 오케이. We could see every star in the sky twinkle on the hill. 그럼 봐봐. 우리는 볼 수 있었죠. 모든 별이, 그죠? twinkle, 반짝이다라는 동사야. 됐죠? 그럼 봐봐. 우리 전치사구가 왜 중요한지 아시겠죠? 수식어, 수식어.
자, 잘 봐. 이렇게. 그럼 우리는 볼 수 있었죠. 하늘에 있는 모든 별이 언덕 위에서 반짝반짝거리는 것을. 그죠? 얘는 이렇게 보자. 언덕 위에서를 이렇게 꾸며주자. 볼 수 있었다. 그래야지 의미가 좀 낫겠다. 우리는 하늘에 있는 모든 별이 반짝이는 걸 볼 수 있었죠. 언덕 위에서. 됐죠? 언덕 위에서 볼 수 있었죠. 그럼 여기까지는 됐고요. 그럼 이제 중요한 게 뭘까요? 자, 요 see야 see. 보다, 듣다, 느끼다. 지각동사. 그럼 목적어, twinkle이 목적, 보어죠. 이렇게 간혹가다 질문하는 사람이 있어. 선생님, could가 과거네요. 근데 왜 얘는 동, 현재를 써요? 얘는 현재가 아니야. twinkle은 동사의 원형이야. 알겠죠? 요 twinkle은 동사가 아니라고. 그러면 얘는 어떻게 쓸 수 있어요? twinkling이라고 써도 되죠. ing를 써도 돼. 지각동사는 ing를 써도 돼. 그럼 선생님, 동사의 원형하고 ing하고 차이가 뭐예요? ing를 쓰면 좀, 좀 생생한 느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백십삼 번부터 이제 쭉 정리하면 돼요. 연습. Books made me laugh and cry. 책은 만들어. 나를 어떻게 만들어? Laugh and cry. 됐죠? 웃고 울게 해주죠. 얘가 얘하고 얘가 얘하죠. 동사에 초점을 두란 말이야. 어, make네, 시키다네. 그럼 사역, 목적어, 목적, 보어. 동사의 원형 두 개. 얘는 두 개를 썼죠. and가 있어서. 자, 그리고 see meaning in life. 그죠? 어? and 다음에 see가 또 나왔네요. 그럼 요 see도 뭐예요? 연결. 누구하고? laugh and cry하고 see를 또 연결해 주는 거죠. 그럼 얘도 뭐예요? 목적, 보어죠. 그럼 다시 책은 만들어요. 내가 웃고 울고 그리고 보게. 뭘 보게? Meaning in life. 인생에서 의미를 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죠. 됐죠? 시험에서 이제 뭐가 나와? 이 형태 나온다니까. laugh and cry하고 see. 그죠? 동사의 원형을 써라. make 때문에. 오케이. Let us always meet each other with smiles. Let, let이 뭐라고요? 허락하다. 그죠? 우리한테 허락해줘. 우리가 뭐 하도록? 항상 만나도록. 그러니까 지금 meet이라는 동사의 원형을 쓴 거지. 그죠? 다시 항상 우리가 만나도록 허락해줘. 서로를 미소와 함께. 그러니까 웃으면서 서로를 만나게 해주세요. 좀 어색하면 항상 그렇게 만납시다. 그래서 거의 let's하고 비슷하죠. let us는. 그 다음에 이제 야, 그 뒤에 지금 사역동사, 지각동사하고 관련이 없지만 요 for가 중요해. 잘, 잘 봐. 형, 패턴을 잘 봐. 콤마 뒤에 for가 나오고 이렇게 주어 동사가 나오면 요 for는 접속사입니다. 전치사가 아니에요. for가 접속사로도 쓰여. 해석할 때는 왜냐하면, 왜냐하면이라고 해석하면 돼. 이유야, 이유. 왜냐하면 the smile is the beginning of love. 미소라는 것은 사랑의 시작이기 때문이죠. 미소는 사랑의 시작이기 때문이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백십오 번 보세요. My dog always growls at me. Growl. 으르렁거리다. 내 개는 항상 나를 보고 으르렁대지. 근데 뭐 할 때? When I had him wait for his food. 이거를 가지다. 이 봐봐. 이 사역동사가 연습이 안 된 사람들은 have가, have만 나오면 그냥 가지다라고 해석하죠. 그를 가져. 내가 개를 가져. 이렇게 해석하지 말고, 얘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된다는 소리죠. 얘 뭐예요? 사역이야, 사역. 그럼 뭔 뜻이야? 시키다야, 시키다. 그죠? 그럼 him이 목적어, wait가 목적, 보어. 봐봐. 뭐 나왔어? 동사의 원형 나왔잖아. wait. 그러면 자, 뭐 할 때 으르렁거리냐? 내가 시킬 때, 그놈한테 야, 먹이를 기다려 라고 시킬 때, 됐죠? 항상 나를 보고 으르렁으르렁 된다는 소리죠. 자, 오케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서 이 help 설명 안 했는데 help는 간단해. help others achieve 할 때 help도 사역동사하고 비슷한 동사인데 얘를 문법적으로 이렇게 얘기한다. 준사역동사. 이렇게. 니네 문법책 보면 뭐 준사역동사 이런 용어가 나와. 그제? 우리가 공부할 때 막 공부가 어렵고 이런 사람들은 이 용어를 놓치는 거야. 준사역동사 할 때 주로 뭐냐면 비슷하다 그런 뜻이야. 그제? 거기에 준한다. 비슷하다. 그래서 사역동사하고 비슷하게 쓰인다. 그러니까 help도 사역동사 make하고 비슷하니까 얘가 오형식 동사죠. 지금 어, 선생님 주어 어디 있어요? 주어가 없죠? 명령문이니까. 그러면 도와라 라고 해석해야죠. 다른 사람들이 achieve, 성취하다, 달성하다죠. 봐. 동사의 원형 썼죠. 근데 help 동사는요. 잘 들으세요. help는 사역동사하고 비슷해. 그러니까 목적보어 요 자리에 요 자리에 뭐가 나와요? 동사의 원형이 나오죠. 그런데 잘 들어봐. to 부정사를 써도 돼. 보통 일반 동사하고 똑같이 to를 써도 돼. 그러니까 help가 은근히 중요하죠. 동사의 원형 써도 to를 써도 돼. 동사의 원형이나 to를 다 써도 된다고. 그러니까 얘는 to achieve라고 써도 돼. 자, help만 조심해. help는 박치라고 생각하면 돼. 박치. 여기 붙었다. to에 붙었다. 동사의 원형에 붙었다. to에 붙었다. 동사의 원형에 붙었다. 그렇게 정리하면 돼. 다른 사람이 꿈을 이루도록 도와주세요. 그러면 you will achieve yours. yours는 당연히 your dreams가 되겠죠. 당신도 당신의 꿈을 이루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백십칠 번. 그럼 이제 사역동사 끝났으니까 이제 뭐가 나오겠냐? 에이? 지각동사 나오겠죠. 지각동사는 보다, 듣다, 느끼다. 요거만 기억하세요. 나는 갑자기 느꼈어요. 뭔가가 crawl up my leg. 우리 crawl이란 말은 기다야, 기다. 그러면 crawl up이니까, 그죠? 내 다리 위로 기어 올라가는 것을, 기어 올라오는 것을 느꼈죠. 자, 오형식. 지각동사, 느끼다잖아. 그럼 뭐, 무엇인가가 기어 올라. 됐죠? crawl up.
그러니까 지금 봐봐. 형태가 뭐야? crawl. 그럼 요 자리에 뭘 써도 된다고요? 어, 지각동사는 동사의 원형이나 모두 써, 모두 된다 그래서 ing를 써도 돼. 이렇게 crawl, crawl up이나 crawling up 이렇게 써도 된다는 소리죠. 자, 그다음 보세요. I've never heard my parents say a bad word about anybody. 나는 절대 지금까지 들은 적이 없어요. 보다, 듣다, 느끼다, 듣다잖아. 우리 부모님이 말씀하시는 걸. say가 중요하다는 소리죠. 요 say 자리에 saying을 써도 되죠. 그죠? A bad word, 나쁜 말을 하시는 걸 들은 적이 없어. 누군가에 대해서. 자, 오케이. Millions saw, 자, the apple fall. 자, 수백만의 사람들이 주어가 봤죠. 사과가 떨어지는 걸. 됐죠? 주어가 봤죠. 사과가 떨어지는 걸. 자, 요게 중요하지? 자, 보다, 듣다, 느끼다. 오형식 지각동사. 얘가 목적어, 얘가 목적보어. 아까 약속 뭐라고? 동사의 원형이나 ing. 그러니까 falling이라고 써도 되지. 하지만 Newton was the one. 뉴턴은 그 사람이었어요. Who 관계대명사 수식어. 그러면 뉴턴은 어떤 사람이었어? 이유를 물어본 한 명이었습니다. 다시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사과가 떨어지는 걸 봤죠. 하지만 뉴턴은 이유를 물어본 그 한 명의 사람이었죠. 그러니까 뉴턴은 위대한 과학자지. 자, 마지막입니다. The front garden of the cafe. 카페의 앞 정원은, 앞에 있는 정원은, 카페 앞에 있는 정원은 is a gorgeous place. gorgeous 하면 멋진이야. 멋진 장소죠. 앉기에, 그리고 자, watch 보기에, 앉고 보기에 멋진 장소예요. 여기까지 됐지? 앉고 보기에. 자, 요거는 봐봐. 요 and 보여요? and는 항상 병렬 같이 이어주죠. 우리가 해석 어떻게 했어? 앉고 보기에. 그러면 얘하고 얘를 연결했잖아. 그럼 역할이 같아야 돼. 역할이. 얘는 to sit, to 보이죠? to. 얘의 역할이 뭐야? 앞에 있는 place, a gorgeous place를 꾸며주고 있잖아. 그럼 watch도 앞에 있는 gorgeous place를 꾸며주는 거죠. 그래서 and를 연결한 거야. 그래서 이걸 병렬, 평행구조라고 얘기하죠. 같단 소리야. 근데 선생님, 형태가 앞에는 to인데 얘는 to가 없네요. 자, 예리합니다. 요 to가 생략된 거죠. 나중에 하겠지만 잘 들어요. to 부정사, 우리 앞에 to 부정사 했어. to 부정사하고 to 부정사를 연결할 때 and 뒤에 나오는 요런 to, but이나 and 뒤에 나오는 to는 안 써도 됩니다. 써도 되고 안 써도 되죠. 여기까지 됐지? 그러면 싹 깔끔하게 지우고 보세요. 뭐라고 얘기했어? 야, 카페 앞, 앞, 앞에 정원은 멋진 장소야. 앉아서 보기에. 그런데 이제 우리가 딱 긴장해야죠. 보, 어? 보기에? 보기에? 근데 뭘 봐? 사람들이 pass by가 지나가다. 사람들이 지나가는 것을 보기에. 그러니까 얘가 watch의 목적어, pass by가 목적 보어죠.
그러니까 지금 pass by 할 때 pass라는 못 썼어요. 동사의 원형을 쓴 거죠. 그러니까 이제 시험 문제 여기에다가 to pass를 딱 쓰던 선생님 써놔. 안 돼요. 아무데나 그냥 to 부정사 다 붙이는 게 아니에요. 지각동사, 사역동사는 목적보어 자리에 to를 못 써요. 영어에서 굉장히 중요한 어법이야. 대학 시험에서도 굉장히 잘 나와. 자주 나오죠. 기본적인 게 시험에 나오니까. 됐죠? 자, 그래서 오늘 중요한 얘기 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형식 모르는 친구들은 밑에 자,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다시 한번 들어보고, 자, 오형식이 뭔지 링크 한번 보고, 자, 그 다음에 우리 보어. 지금 세 번째, 목적 보어 세 번째 시간이죠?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어. 마지막 하나만 정리하면 끝이니까. 그러면 이제 자, 오형식 동사는 탄탄해집니다. 오형식 동사가 굉장히 자주 나온다는 소리야. 독해를 하다가. 연습을 하세요. 우리가 구문을 연습하는 것은 결국 독해를 위하고 위한 거죠. 그리고 문법 얘기를 하는 것은 뼈대를 단단하게 하기 위한 거죠. 오케이, 열심히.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했다, 이놈들아.